<clears throat> A 가자. A. A 삥 까드림.
A요?
네. 저기 기다려야겠다. 우리 세이지. 세이지 기다렸다 가죠 우리.
적 발견. 공격파 공격.
돌리죠 mid로.
이제 빨리 합류 좀.
Mid로 돌리자. Mid로. 다 빼고 봤어 이거. 조용히 돌리자. 와줘야 됨. 피스톨이라 이거. 피닉스도 빨리. 힘으로 밀어야 돼서. Mid 나와있는 거 조심. 아이고.
이미 났어.
가자. B헤븐 달리자. B헤븐.
뭘까? 섬광탄이다. 대진탄이다.
B B.
씨티.
씨티 하나.
잘 자라.
스파이크 설치해둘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티.
힐 돼?
이 정도는 안 죽는다고.
Nice.
A로 가자. A로.
돈이 필요해.
홍사줘. 뚫어줄게. 세이지 형. 일로 와봐. 고스 줄게. 고스 있구나.
이번에 A, A의 사운드 아까처럼 똑같이 주고요. 시간 썼다 다시 A 가죠. 쟤네 fake인 거 알 거야 이제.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갈 준비. 나 까줄게.
기다려. 아, 가지마. 까봐.
가자 가자 가자. 깐다. Go go go.
공격파 공격. 적 발견. 뭘까?
Bye. 피할 수 없을걸?
설정.
스파이크 설치 완료.
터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퍼 제거 완료.
아군이 한 명
형?
아, 팬텀 먹어줘, 팬텀.
남았습니다.
씨티에 팬텀 있어.
힐해 힐해 힐해.
팬텀 먹고 빼, 팬텀 먹고 빼. 시간 없어, 상대. 나이스.
아, 우리 브리칭 너무 아쉬운데? 까비 까비.
미안해.
피닉스, 밝게 타올라줘.
형들 내가 오퍼가 나왔어.
<clears throat> A 가죠, A.
오케이. 저 이번에 heaven 체크하면서 갈게요. 엔트리 좀 쳐줘요, 피닉스님. 저 죽으면 안 되거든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Long 먼저 열어요, 제트가.
적 발견. 여기야.
뛰자, 뛰자, 뛰자.
공격파 공격! 볼까? 섬광탄이다!
격자 격자.
딱 쓸어주지!
스파이크 설치해줄게.
Heaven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오, 씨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왼쪽 heaven 왼쪽.
음.
이쪽이야.
이거 혼자, 뭐야, 에, 오멘이랑 나랑 둘이서 A 가는 척 할 테니까 B 천천히 가봐요, B. 그 shotgun 조심하면서 낚시자리 체크하고, 오케이?
옙.
그 연막 좀 이따 쳐주세요, 제가 쳐달라 할 때. 여기 같이 와서 peeking 해주세요, 처음에. 천천히 해요, 뭐 들이지 말고.
나 해도 돼? 세이지 나 죽어.
뛰는 척 하자. 이거 연막 두 개 치고 우리 가자.
아, 세이지 나 죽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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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연막 두 개 치고 돌리세요.
천천히 해, 천천히.
B, B 갈 수 있지?
섬광탄이다!
어.
아, 안 들어갔어.
Mid로 가서 heaven으로 가자.
Vent 본 중. Vent는 clear.
Vent 가, 가죠, 가죠. Heaven으로 가죠. 사이트 clear 해줘야 돼, 다 같이. 가자, 가자, 가자.
B 하나 있을 거야. 안에.
총 먹으러 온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A 보던 얘기는
Heaven 몰라.
스파이크 설치 완료.
Heaven 계단.
시야 차단.
씨티 쪽. 얘 총 먹었다. 씨티로 간다. 씨티. 씨티 보세요. 씨티.
여기야. 적 발견. 마지막 적을
Nice.
이걸 끝까지 하네?
A 가자. A.
잘하고 있... 여기야.
여기 숨을 것 같거든. 블라인드 한번 내 mid 열어줄게.
여기야. 적 발견.
Heal heal heal.
자, 간다.
있잖아. 근데
쓸어주지.
블라인드 하라니까 왜 연막을 쳤어?
돌리자. 상대 세이지 궁 있어서 살리러 올 듯.
사이퍼 A, A 스나였거든요? 이거 그냥 B 뛰면 되지 않나? 쟤네 A에 더 존나 깐 것 같은데.
뛸 준비.
기다렸다가.
나 일자로 이거 그거 써줄게. 이거 B heaven 뛰어요. Heaven heaven.
대진창이다.
백사. Nice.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삼 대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Nice. A 가자. A.
휘둘러버리는 거야.
아, 램프 째줄게. Long 열어요.
덕감, 덕감. 사이퍼 여기 있는데?
여기야.
램프 째고 우리 long 열자. Z가 열어줘야 됨 빨리. 이제 뜰 준비 뜰 준비. 연막 치고. 가져 가져 가져.
공격파 공격. 예, 좋아, 가자. 볼까? 망탄이다. 터진다.
사이트 안에 하나 있어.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적 발견.
여기다.
저기 보인다. 스파이크 설치
나 heaven 봐주라.
물러서.
heaven 하나 다운.
야, 뒤에 뒤에. heaven 하나, 메인 하나, heaven 하나, 메인 하나.
뒤둘 뒤둘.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나 천천히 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거 왜 다리 보이?
램프인 하나 있음.
이거 안 보여 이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메인 heal 돼요?
섬광탄이다.
저 A 도는 중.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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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걸로 셋.
십 초 남았습니다.
Nice, nice.
나 뽑았다 얘네. B 구슬 사운드, B 구슬 사운드.
레이나 합류함.
나이스. B맨 오퍼, B맨 오퍼.
여기요.
아, 둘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섬광탄이다.
mid 사운드.
B 가는 거 조심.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희가 욕불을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이스.
이제 다 치워버린 거 맞지?
나이스.